투석기가 여기에 딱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팩, 팩, 팩. 나의 꿈이었다. 여러분들 채널 젠파입니다. 오늘 병맛전쟁 tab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 할 캠페인은 레거시 캠페인 고고싱. 얘네 달려 부대잖아.
그 다음은
오, 얘 너무 빡신데?
근데 4,000원 줬어.
그러면 우리도 부대를 꾸리자. 제우스 형님.
형님.
어? 이렇게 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이노 형.
가자!
가다! 돌격 앞으로!
돌격! 어그로 끌어주고 번개 날려주고 빠직빠직 빠직 원투 원투. 어떻게 했어? 보고하라 보고하라 상황 보고하라.
뭐야.
어떻게 돼가고 있나? 그렇지!
스플래시!
역시 우리 형님 번개가 녹슬지 않았고. 그죠? 선생님 선생님? 얘네 다 돌격하잖아. 우리도 돌격해. 우리도 돌격해. 같이 돌격!
네, 네.
난전 난전 난전을 만들라.
앞으로!
난전을 만들라. 만들어놔.
만들어, 만들어.
보고하라 보고하라 보고하라. 상황 보고하라.
보고하라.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후퇴하라. 안 되는구나.
님, 드디어스, 방패.
투제우스? 투제우스 대 방패. 이렇게 하면 빠직빠직.
이기가?
그렇지.
빠지기.
Sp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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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lash. 빠직빠직. 끝났쥬? 역시 녹슬지 않았군 당신의 번개.
2,000원밖에 안 줬는데?
통돌이들 오기 전에 번개로 끝? 어?
어? 잠깐만.
통돌이들 왜 멈춰있지? 잠깐만, 쟤는 뭔데? 아, 쟤네 멈춰 그거잖아. 달려! 빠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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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한 방에 안 죽어. 큰일 났다. 야! Dragon? Breath? 고싱?
사무라이.
막아. 맞아. 얘 사무라이가 먼저 가서 희생을 해서. 근데 너무 빨리 아, 되나? 되나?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너무 빨리 갔어요. 파이어? 파이어? 불 지져? 지져, 지져, 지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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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데 이거?
오! 된 것 같아.
된 느낌이다.
오, 쟤만 처리하면 되잖아. 나이스. 이겼다.
아, 드디어 이겼다.
가자. 통돌이. 그렇지. 통돌이들 자살하니까 괜찮아. 번개 빡! 그렇지. 그 번개, 번개 빡!
스플래시.
번개 빡!
스플래시, 스플래시.
번개 빡! 야, 피하는 거야? 맞는 거지? 맞는데 안 죽는 거지? 오케이. 저기 통돌이 때문에 뭐야, 여기 또 있어? 그렇지. 통돌이 오기 전에 터뜨려! 그렇지. 통돌이 오기 전에 통돌이 오기, 그렇지. 이겼다. 통돌이 오기 전에 저격해야지. 그럼 끝났지. 권투 선수 애들, 복서 애들이 은근히 몸빵이 세네.
끝! 뿅! 정당당당 1대1이다. 응? 뭐야, 뭐가 남았어? 덜덜덜덜 덜덜덜덜. 무서워서 못 나가겠다. 덜덜덜덜. 살려줘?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못 맞추냐? 응? 얘 뭐야?
오.
끝나겠는데? <laughs> 어? 맞나? 조종해. 가서 조종해, 조종해, 조종해.
아니요, 조종해. 그냥 제발, 벌써 알아.
발사! 발사! 야, 죽어! 죽어! 너도 내려가 그냥. 오케이, 오케이.
어.
같이 돌격해. 돌격 앞으로!
아!
아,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쎄하다?
두드려 일단.
느낌이 쎄한데
두드려 패고.
얘네가 한 번 더 돌격하나? 안 하지?
아.
어, 돌격하네? 돌격하는데? 돌격하면서 피하긴 피했는데? 몇 마리 안 살아남았어. 돌격! 투석기가 여기에 딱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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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꿈이었다. 불로 한번 싹 지지고 Fire! Go go! Go go! Go go! Fireman! Fireman! 나쁘지 않아 맨! 어? 괜찮은데? 이제 버서커 돌격!
잠깐만. 이제.
버서커 돌격 개판. 어?
<laughs>
버서커 돌격해서 개판을 만들어! 그것이 너의 임무. 어, 용가리 한 마리 죽었어. 그렇지, 돌격! 그렇지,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맨! 어그로 맨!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라!
좋아, 좋아.
가라!
왔다, 이거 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느낌 왔다. 이겼다.
이게, 잠깐만.
발리스타만, 발리스타만.
오케이.
야, 태권도만 나오면 어떡해.
잠깐만.
어, 여기 죽었고? 버서커 한 마리. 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영웅.
태권도!
차, 차,
태권도 화성! 족발 당수!
차.
빡빡! 1 2 1 2. 자식이 까불고 있어. 이 조합이 좀 짱인 것 같아. 자, 파이어로 지지고 버서커가 돌격해서 어그로 끌어주고.
우리 공격으로.
Fire! Fire! 그렇지! 그렇지! 잡았냐? 어, 잡았어. 미친 말만 남았다.
<laughs> 미친 말.
미친 말만 잡아라. 어, 말 미쳤어요! 안 죽어요, 말이! 어, 죽었다.
<laughs> 불경 멈춤?
멀리서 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래. 멀리서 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하하하, 바보들. 잘 가라. 거기서 그대로 멈춰서 죽어버려. 어? 이렇게 되면 돌격하는 거 아니야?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스, 우스, 제, 우스?
<laughs>
가자, 가자. 될 것 같아. 느낌 왔어. 제우스 번개가 더 세겠지, 설마.
아,
제우스 형님인데. 그렇지. 옆구리에 go go, 앞구리에 go go, 갈비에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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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형님, 화이팅! 형님, 설마. 지진 않겠지? 제우스, 형님, 형님, 형님. 그렇지. 역시 형님이구만. 어, 땡크 뭐야?
땡크.
아, 땡크 뭔데?
아, 땡크 뭔데, 이거?
오, 돌격해.
우리도 돌격하자.
돌격한다. 아, 근데 미노타우로스 한 방 맞고 죽잖아.
맞죠?
혹시 모르니까. 돌격! 오, 그렇지.
한 발!
돌격!
돌격 앞으로!
탱크, 탱크. 탱크 처리해. 탱크 어떻게 처리해야 돼, 근데? 저 처리할 수 있는 거. 야, 무법자인데?
무섭죠.
장난 아닌데, 이거.
장난 아니야.
야. 이거 잡을 수 있는 탱크냐, 저거? 우리도 탱크. 너무 커.
얘가 탱크라고?
얘 이름 탱크야. 봐봐, 이름 탱크야. 다빈치 탱크.
다빈치.
오, 막았어! 그래, 구형 탱크여도 희망이 있니? 없니? 구형 탱크 안 되는구나. 그래, 우리 킹 형님을 믿어.
형님을 믿어.
갓킹 바라피! 힐러 다 죽고. <laughs> 너무, 오, 잡았어! 뭐지? 어떻게 잡은 거지? 뭐가 잡은 거지? 우리 킹 형님인가 역시? 킹 형님이 검으로 그냥 뚝배기? 헐, 대박. 이런 상성이 존재하다니. 대박. <laughs> 탱크? 뭐야? 뭐 6대는 좀 심한 거 아닙니까?
그치 뭐.
해보면 되지 뭐. 몰라. 응원해.
친구들 일단.
저 우리 킹 형님. 킹 형님 아까 탱크 때려 잡은 거 킹 형님이 아닌가?
믿음이죠. 추석인가?
투석기가 잡은 건가? 뭐가 잡은 거야 아까? 아까 어떻게 터진 거야 탱크가? longship으로 맞고 투석기로? Go go? Go go. Longship으로 앞에 막,
될 수가
야, 배가 통째로 날아가 버리는데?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없어, 지금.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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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지금, 제발 빨리.
페인트 영웅이야, 영웅! 영웅이야! 한 마리! 이야! 장전해라! 장전해! 어디다 쏴?
벌써.
미쳤어? 이 기회를 이렇게 날려버린다고? 오!
에이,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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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왜 이겼는지 모르겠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